사진입니다. 이번에 포항에 있는 내연산 뒤편에 있는 하옥계곡 중에서도 덕골 쪽으로 다녀왔습니다. 보통 내연산은 보경사 앞에서 이렇게 출발해서 폭포를 따라가는 산행을 많이 하시고요. 하옥계곡 쪽에 덕골과 뒷골로 다녀오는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저희는 여기 마두교 근처에 있는 하옥계곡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무료입니다. 길을 건너자마자 이제 계곡 쪽으로 들어가시게 되고, 여기가 덕골이고요. 또 이쪽 방향은 뒷골입니다. 요 파란색으로 된 거는 등산로를 의미하고, 저희는 이제 물길 따라갔기 때문에 이제 요 폭포를 계속 따라서 올라갔다가 와폭까지 다녀왔습니다. 이후에 올라가게 되면 조금 더 거칠어지고 내연산에 있는 삼지봉까지 갈 수 있다고는 했는데, 저희는 가진 않고 이제 와폭 이후로 돌아와서 여기 합수 지점에서 다시 뒷골로 갔습니다. 여기는 덕골 주차장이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장을 나가시면 나오자마자 직진. 낙석 주의하셔야 됩니다.
계곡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으로 계곡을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몇 주 동안 비가 오지 않아 물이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이곳 하옥 계곡은 물이끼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미끄러운 구간이 많습니다.
네네. 예, 물러 들어가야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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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들어가네.
대부분 무릎까지 오는 정도의 계곡치기이며 가끔 깊은 곳이 있지만 우회로가 있습니다.
첨방첨방.
그리고 계곡 옆으로 등산로도 있습니다. 많이 미끄러운 계곡이라서 스틱이나 정식 등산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뭐 좀 폼이 다르네. 폼이 다르긴 다르네. 조금만 올라가시죠. 조금만 올라가시죠.
돌을 잡거나 로프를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장갑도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코스가 짧고 고도 차이가 얼마 나지 않지만 바닥이 미끄럽고 물의 저항이 있기에 일반적인 산행보다 힘들고 위험한 편입니다. 따라서 거리에 비해 시간도 많이 걸리는 편이고요.
덕골과 뒷골 갈림길 합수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왼쪽 뒷골.
우리가 지금 좀 뚱뚱이 갔다가 내려오면서 여기
이거 가는 거네요. 보통은 왼쪽 뒷골로 올라서 한 바퀴 돌아 덕골로 내려오는 코스가 보통 정석으로 많이 가시는 코스고요.
협곡.
대략 한 8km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7시간 정도 걸리고. 근데 상당히 이제 좀 험로가 많다고 합니다. 저희는 덕골의 와포까지 갔다가 합수 지점으로 다시 복귀할 예정입니다. 덕골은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좁고 기다란 수로 같은 느낌의 계곡이었습니다. 어느 블로그에서 그랜드 캐년 같다는 글을 본 적 있는데 정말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와, 멋있다.
덕골 안으로 들어갈수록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이구야. <laughs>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Feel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숲? 아마 네, 풍덩 빠져야 될 겁니다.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좁은 곳에 웅덩이가 있고 폭포가 있는데 여기를 넘어가야 되는데요.
가보니까 올라가기 힘들겠던데. 예.
상당히 잡을 데가 없어가지고 넘지 못하고 우회로로 갔습니다.
그 잡을 데가.
클라이밍 벽 올라가면 일단 초스 그거, 어?
예. 어휴, 무서워.
계곡을 통과하지 못해서 우회로를 찾아 다시 백해서 내려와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저쪽으로, 저기로 가야 됩니다.
짧은 우회로 등산로를 가게 되면 다시 계곡을 만납니다. 계곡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더 험해지더라고요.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미끄럽습니다, 미끄럽습니다. 여기.
합수 지점 이후로는 휴대폰이 터지지 않으니 이 점 참조하세요. 이끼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당일 비가 많이 오지 않아서 물의 양이 많진 않았는데 상당히 자세히 보면 상당히 이쁩니다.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와폭 가까이에 오니까 그랜드 캐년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뒷골은 더 그랜드 캐년 같다는 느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물에 들어가시면 입수, 입수. 입수하시네요, 입수. 오, 야, 이거 무슨 진짜 탕 같다. 아, 이거. 아, 네. 많이 깊진 않구나. 아, 알구나, 알구나. 아, 괜히 쫄았네. <laughs> 스노클링. 예.
이제 등산로를 이용해 합수 지점으로 복귀합니다. 합수 지점에 도착해서 뒷골로 들어가 봅니다. 뒷골이 좀 더 험하다고 하네요. 저는 덕골에서 미끄러져 가지고 <laughs> 뒷골은 포기하고 합수 지점에서 그냥 놀았습니다. 이후 영상은 리딩한 산행대장님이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였습니다.
와우. 아까 덕골 갈 때도 제가 계속 앞에서. 그래요? 오. <laughs> 나 그거 찍고 있음.
아, 이 구렁인데 이거는.
그제? 혼자 가는 거죠.
드세요.
네, 드시죠, 드시죠.
드세요.
네, 드시죠, 드시죠.